오늘 박사님의 두 번째 강의는 시력이 떨어지고 눈이 뜨거운 맥락막염에 대해서 함께했습니다. 맥락막염, 좀 생소하게 들리는데요. 기억나는 치료 사례가 있으신지요?
네, 아기를 셋을 둔 사십 대 여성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부터 눈이 불편해서 어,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점점 시력이 떨어지고 눈이 따끔거리고 시큰거리고 화끈거리기도 하는 이런 현상이 있어서 가서 정밀 진단을 해보니 맥락막염이라는 아, 진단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스테로이드 치료뿐이 치료 방법이 없다고 하는 것이었답니다. 그래서 고민하던 차에 어느 분의 소개로 한방치료를 위해서 내원하였던 것입니다.
네, 환자가 불편해했던 증상들도 말씀해 주시죠.
네, 이 환자는 어, 조금만 피로를 하면은 눈이 먼저 피곤을 많이 느끼고 눈이 뜨거워지까지 한다고 했습니다. 또 보이는 게 흐릿해서 너무나 불편하다고 했고, 아, 반점 같은 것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보인다고 했습니다. 특히 오른쪽 시력이 떨어지고 해서 약 먹고 주사를 맞았다고 했습니다. 또 시력이 아, 오른쪽만 떨어질 뿐만 아니라 좌측으로도 이런 현상이 오는 것 같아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이 주 전에는 스테로이드 약을 복용했다고 했는데 먼 것이 오목렌즈로 보듯 사물이 조그맣게 보이면서 아, 이런 증상들이 아, 나타난 것이 꽤 되었다고 했습니다. 본인의 환경이 아기가 셋이기 때문에 편히 쉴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 몸을 추스리기가 상당히 어려운 것도 하나의 원인이라고 본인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코가 뒤로 넘어가고 특히 오후가 되면 피로를 많이 느끼면서 빈혈 현상도 있고 탈모도 심각하게 있었으며 목 뒤로 좁쌀처럼 올라오고 피부도 가려움증이 나타나고 치아 잇몸이 안 좋고 시리면서 어, 면역력이 떨어진 듯 잦은 감기 증상도 있다고 했고 발바닥이 붓고 가려우면서 어, 기운이 딸리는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었습니다.
네, 이 환자분은 어떤 체질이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사실 이렇게 복잡한 여러 가지 불편함을 호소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의 체질입니다. 키가 백오십삼에 오십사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아, 그러한 체질이고, 얼굴은 각이 진 기과형이며 평소에는 건강했는데 출산을 세 명 하면서 몸이 많이 수척해졌고 체력이 떨, 떨어지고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눈이 이렇게 망가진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네, 이 기과형 체질의 환자분 어떤 관점에서 치료해 주셨습니까?
맥락막염이라는 진단명을 받았지만 셋을 출산한 후에 몸조리를 잘 하지 못해서 아, 나타난 그런 원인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한의학에서 병을 치료할 때는 출산 셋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출산 후에 몸조리도 잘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출산을 하는 것을 가장 심각하게 생각했고요. 눈이 침침하고 별안간 잘 안 보이지만 탈모가 나타난 거나 오후에 피곤한 거나 발바닥이 붓고 가렵고 치아 잇몸이 안 좋고 시리다는 증상들은 출산 후에 자궁이 제대로 회복되지 않아서 나타날 수 있는 모든 증상이기 때문입니다. 눈은 혈을 받아야 볼 수가 있는데 출산 후에 혈이 회복되지 않으면 전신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신선 퇴운환이라는 한약을 투여한 것입니다.
네, 치료 결과는 어땠습니까?
첫 번째, 이 약을 복용한 후에 우선 피부 가려움이 덜해서 살 것 같다고 했습니다. 탈모로 고민했는데 탈모 현상도 줄어들었다고 했습니다. 눈이 많이 편안해지고 좋아졌으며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이러한 것이 많이 없어졌다고 하면서 눈이 좋아져서 세상이 밝게 보이니까 살 것 같다고 하면서 같은 한약을 더 복용하기를 원했습니다.
피부 목 뒤에 좁쌀처럼 올라오던 게 사라졌고 머리가 많이 빠졌는데 이 약을 복용 후 지금은 거의 빠지지 않고 이렇게 꾸준히 한 달분, 한 달분을 한약을 투여하면서 전신 건강이 좋아지면서 눈이 회복되어서 치료를 종료하였고, 몇 년이 지난 후에 다른 병 때문에 내원했는데 그때까지도 눈 상태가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현대의학적으로는 스테로이드 치료뿐이 없다고 했는데 한약을 복용하고 이렇게 몸이 좋아지고 눈이 편안해지니 정말 살 것 같다고 했고, 기력도 났고 시, 시, 치아가 시리고 많이 불편했는데 이것도 좋아졌으며 다른 여러 가지 불편한 점도 많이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네, 이 눈병에 대해서 혹시 덧붙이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네, 눈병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여러 가지 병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의학적으로 병을 치료할 때는 전체적인 주변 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여성이 맥락막염이라는 아주 어, 깜짝 놀랄 그런 병명을 얻었지만 이 여성이 출산을 세 명 한 후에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는 것을 생각해서 한방적인 치료를 받은 것이 주요했던 것입니다. 말하자면 혈을 보강해서 또 어혈을 제거해서 자궁을 든든하게 함으로써 여성의 생명의 근본인 자궁이 좋아지니까 혈이 영화를 누려서 눈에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 또 전신의 불편한 증상들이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눈병을 치료할 때는 전신적인 건강 상태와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의 생긴 모습에 의한 체질을 따른 치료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맥락막염. 아마도 저처럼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병의 이름보다는 그 증상에 초점을 맞춰서 치료한다는 것 꼭 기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